네, 얼라이트 듀얼 페스티벌 64강 랑치님이랑 그 다음에 호루스님 듀얼이고요. 60코스트 듀얼입니다. 배는 리니어스, 실러리, 볼랜드, 제드콥이에요. 그리고 배속 듀얼이라 아마 제가 중간중간에 멈추면서 일단은 해설해야 될 것 같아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알포아인도 괜찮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영정아인보다 알포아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방캐로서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한 게 아니죠. 존엄급이죠. 그리고 공격의 가능성이 되게 무궁무진한 편이니까. 일단 근데 선봉은 워켄이라는 거. 차라리 선봉이 다 구스타프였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은 드네요, 지금. 상대분은 선봉이 플로렌스. 자, 매우 매우 배속 듀얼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패가 아까 검사함에다가 검사함을 날려서 침수를 날렸고, 그럼 여기서 구스타프가 나오겠네요. 아, 힘들어. 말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나도. 일단은 플로렌스가 계속 있다는 거는 모압이 나왔다는 거겠죠? 없어요. 가면 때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교체 여기서 누르고 교체 누르고 아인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붙었어. 방카를 올리는 게 낫죠, 이때는. 아니. 자, 3데미지 나쁜 편 아니에요. 13위는 아까 다리교체천님 듀얼에서 13위는 정말 1을 냈지만 역시 EX가 아니라 힘이 빠지죠. 방카 안 나왔고, 자, 요 원거리 가야죠. 또 근데 13위도 나왔어. 아, 워켓 때문에 교체를 못했군요. 죄송합니다. 제가 듀얼감이 많이 죽었네요, 진짜. 오. 오. 자, 스프라우트. 엔사. 아이고, 아쉬워라. 자, 구스타프가 나가겠죠, 아마? 부담은 돼요. 그래서 워킹이 나가네요. 부담은 돼요. 역시 구스타프가 그래도 성공이 뺏기면. 자, 때리기 뭐해요. 아니, 저게 뭐죠? <laughs> 자, 그런 거 없고 워켄 전쟁의 신이죠. 그런 거 없었습니다. 이상하게 주사위를 많이 주어주면 워켄을 못 때리더라고요. 자, 저도 왠지 말이 빨라지는 것 같지만 그런 거 그냥 가만히 주시고 들어주세요. 배속이다 보니까 저도 그냥 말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 차라리 여기서는 그냥 저거 뭐냐, 쟤를 빨리 죽이기 위해서 그냥 차라리 특삼을 올렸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아이고, 여기서 또 못 때리네. 자, 일단 스택은 쌓였어요. 자, 아이고, 여기서 또 이동 3이 그냥 무조건 달려야죠. 이동선까지 내서 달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동선까지 내야 돼요, 무조건. 아이고, 여기서 또 근데 스프라우트가 이동이 없었네요. 그럼 여기서 스프라우트가 100% 죽는다고 생각을 하고, 자, 역시 잠깐 살았어. 아이고, 망했어. 이래 또 때리고. 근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호루스님 쪽에서 되게 유리하다고 봐요. 이동삼도 들고 있고 거기다가 또 패가 지금 되게 좋네요. 아이고, 힘들어. 자, 여기서 그러면은 무조건 죽이는 게 맞고, 여기서 이동삼 킵하는 거 되게 좋아요. 아까 킵한 게 결국엔 좋게 작용했죠. 그리고 반대로 랑치님은 지금 이동삼이 저기 있는 걸 알고 있을지 모를지 모르겠지만, 아이고, 디노네요. 여기서 또. 자, 여기서 디노가 나왔으면은 워킹 교체해야죠. 하, 힘들다. 자, 일단은 이렇게 되면 랑치님 쪽에서 일단 무조건 쳐야 돼요, 쟤를. 어떻게 일단은 해부를 쓰고 뭘 쓰고 일단은 무조건 치는 게 맞아요. 일단은 죽었고, 그다음 이동삼을 저쪽에서 가지고 있고, 이렇게 되면은 아임보다는 사실 여기서 구스타프 나가서 차라리 스택을 채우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만큼 이동을, 아이고, 방삼을 왜 킵하셨을까, 저기서. 자, 여기서 일단은 근데 너의 기술을 파악했다 써가지고 일단 막았고, 여기서 또 내 아무 나오지 않았고, 이동삼은 결국에 이렇게 되면은 좀 쓸모없게 됐죠. 자, 여기서 그냥 바꿔, 발 교체해서 구스타프 나가가지고 스택 1이라도 쌓으면 저 one kill을 못 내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one kill이라도 못, 그러니까 디노는 진짜 one kill, one kill, one kill 이걸로 써야 되는 건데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어요. 지금 하지만 너게파 때문에 되게 좋은 상황이 됐고, 디노가 일을 안 해요, 일단. 빨리 교체하는 게 나아 보여요. 아, 6검이 나왔어, 저기서 또? 아, 담배를 펴서 정말 힘드네요. 근데 여기서 지금, 아이고, 나오긴 나오신 것 같은데, 아이고, 안 나왔네? 아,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엔 나왔던 것 같아요. 나왔는데 지금 반사된 무서워서 지금 아무것도 못 하신 것 같고. 자, 나왔어요. 저거 특일이에요, 저거 그럼. 특일 이동일 같은데, 자, 1댐 계속 지금 조금 더러운 매칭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또 패가 망했어요. 자, 카드패 내는 게 낫죠. 아이고, 여기서 그러면 또 교체 안 할 거고, 아이 계속 맞아주겠네요. 일단은 이동턴에 지금 카드 올리시는 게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저게 저런 플레이가. 그래야지 저거 디노가 패를 조금이라도 못 쓰게 하거든요. 계속. 결국엔 디노가 핸들을 모아야 되는데 지금 이동카 저렇게 올리면은 부담돼가지고 지금 못해요. 원거리 가면은 일단 두들겨 맞을 상황이 아주 크니까요. 그럼 여기서 이제 구스타프가 나오고, 여기서는 차라리 스택을 터트린다기보단 스택을 쌓아서 한 번에 죽인 게 나아 보입니다. 아, 너기파 패는 계속 나와요. 디노가 운이 좋아요. 역시 실력 게임이에요. 자, 여기서 또 2뎀 때리고, 사실 2뎀은 여기서 구스타프한테 좋은 건 아니에요. 이동 두 개 내는 게 낫죠, 차라리. 스택을 계속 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스택을 굳이 터트릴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좋은 선택입니다. 아.
아, 디노가 지금 계속 3개를 킵하고 있는데 저게 아마 일단은 111 카드 그거 특이를 확률이 되게 높네요. 그럼 무조건 성공을 먹어야 돼요. 아이고, 여기서 선택을 하셨는데 글쎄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킬각은 안 잡히긴 하지만 카드 4개 결국엔 킬각 안 잡혔고, 여기서 성수를 그냥 빨리 써버리는 게 어땠을까. 그래서 어쨌든 결국엔 저거 계속 핸드킵만 될 건데 16턴이 나왔어요. 16턴 왔으면은 지금 디노가 이기기가 매우 힘들어요. 나왔나요 드디어? 아, 나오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계속 때리겠죠. 모두의 저주라도 써가지고 가면 고데미. 그러면 다음 턴에 킬각이 잡히거든요. 성수는 지금 빨리 털어버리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아, 끝났어요. 네, 이렇게 돼가지고 랑치님이랑 호루스님 듀얼은 호루스님이 64강 진출, 64강이래, 64강 듀얼에 승리하셔가지고 32강 진출하게 됐고요. 양측 다 듀얼 수고하셨습니다.